다들 데이 하와. 다들 어서 오십시오. 아우 요. 아, 뉴욕 갑니다. 뉴욕. 미국이라 통틀어서 부르지 마세요. 아, 뉴욕은 뭔가 달라. <laughs> 모레 가는 거 싫어하냐고요? 아, 싫어합니다. 촌놈이 뉴요커 다니는 거. 아, 그러니까. 야, 내 진짜 촌놈이 내가 뉴욕을 가네. 대륙남님 영어 실력 마음껏 보겠네요. 여러분들, 저는 영어 실력 할 것도 없어요. 그냥 그 몇 개 단어 굴려 쓰는 거야. 뭔 실력이 있어. 그냥 아는 단어로 막 총동원 시켜가지고 막 조합해서 굴려 쓰는 거야 그냥. 아, 근데 진짜 영어 늘어오면 좋지. 한 달 어학연수라고 생각하라고? 어학연수 너무 비싼 거 아니야? 자, 여러분들, 비자 발급 받았고요. 그 다음에 뭐 숙소 예약 끝났고, 숙소에 뭐 별 다른 문제 안 생겼고. 아, 2일 후 체크인 예정. Alright. 아, 그리고 그 도착하면 그 JFK인가? 거기죠. 거기 도착해서 숙소까지 어떻게 가야 되지, 여러분들? 공항에서 맨해튼까지 뭐 어떻게 가야 돼요? 나 짐이 많아가지고 택시를 타야 되는데 미국에서 택시 어떻게 타? 우버? 아, 우버. 야, 우버 나 있지? 맞아, 우버 그거 해가지고 그 카드 설정해놓고 가라는데 나 우버가, 잠깐만, 우티가 우버인가? 우버 테크놀로지. 이거 맞지? 됐어. 아, 여행자 보험 들었습니다. 삼성화재 여행자 보험 들었고요. 그 다음에 또 체크할 거 뭐 있지? 짐은 뭐 맨날 싸다시피. 아, 그리고 맞아, 옷을 반팔 위주로 쌌는데 긴팔은 야, 어떡하지? 많이 추울려나? 옷은 거의 반팔 위주로 쌌거든요. 근데 10월달 되면 좀 추울려나? 근데 10월달에 뭘 입어야 되는지 감이 안 오네. 뉴욕의 10월 가을이라 하던데 뭘 입어야 되지? 거기서 사 입으라고? <laughs> 그렇지, 뉴욕까지 갔는데 아, 미제 옷 한 벌은 사줘야지. 아, 그렇지. 대륙남 뉴욕 도착하자마자 방송 키나요? 예. 유심 칩이 구해지는 대로 바로 방송 킬 겁니다. 캐나다 가야지. 아, 캐나다는 무슨 캐나다야. 뉴욕 간 김에 뭐 뉴욕도 갔다, 아, 뉴욕 갔다가 그 근처에 뭐 보스턴이라든지, 워싱턴이라든지, 아니면 저쪽 LA 쪽으로 가가지고 LA 샌프란시스코라든지. 아, 그래도 미국 구경 위주로 해야지. 미국이 전 그렇게 생각해요. 뉴욕만 갔다고 해가지고 아, 미국을 안다라고 하기에는 말이 안 되는 것 같아. 클럽 가면 재밌겠다. 아, 클럽 한번 가봐야죠. 클럽 한번 쓱 가봐야지. 시차 때문에 보기가 힘들 수도. 아, 그러니까 이 시차가 지금 제일 걱정이긴 한데, 아, 모르겠어. 뭐 어떻게든 되겠지 뭐. 아, 야, 이거 이제 막상 가려니까 되게 떨린다. 여러분들 뭐 또 준비해야 될 거 있나? 입국 심사는 영어로 해야 되는데 하실 수 있겠죠? 뭐 어떤 거 물어보는데요? 왜 한 달 동안 뉴욕에 거주하냐고요? 아, 그러니까 질문을 이런 걸 한다고? Because I like New York. <laughs> <laughs> 간단하게 I like New York City. I never been here before. So this is my first time in New York. I watched a lot of American movie. The movie scene, a lot of scene all from New York. That's why I come to New York and stay one month. <laughs> 아, 이 정도로 대답하면 되려나? 토익 몇 점이냐고요? 토익 본 적 없는데? 아, 토익 speaking은 그래도 제일 높은 레벨 그거 받았던 것 같은데? I wanna find my girlfriend in New York. 아, 괜찮네. 아, 그렇게 대답하면 잠깐만, 저 새끼 수상한데? 야, 잠시 대기. <laughs> 여권 유효기간 6개월 이상 남은 거죠. 아, 이거 작년에 새로 만든 겁니다. New passport. 전자여권이에요. 안에 이 땅땅한 거 있어. 2032년까지. 아, 뭐 충분합니다. 아, 그리고 미국 사람들은 그 메신저 다 왓츠앱 쓰나? 보조 배터리 용량이랑 개수 제한이 있다고요? 저는 10,000암페어짜리랑 5000암페어짜리 딱 두 개 가져갑니다. 전 이 두 개면 끝. 이게 절대 걸리진 않을 거야. 이게 5000암페어짜리거든요. 진짜 작게 잘 나온 거. 고속 충전까지 지원하는 요거 한 개랑 10,000암페어짜리 이렇게 두 개 딱 가져가요. 아, 그럼 미국 친구들 만나려면 뭘 가져가야 되지? 왓츠앱은 나 있어. 왓츠앱만 있으면 되나? 다른 것도 다운받아야 되나? 내가 아주 친한 형이 한 명 있는데 그 형이 이제 장비를 되게 잘 다뤄요. 이런저런 장비를 되게 잘 다루는데 마침내 자기 집에 이게 한 개 남는데 그래가지고 그냥 나 쓰라고 줬어. 이거는 충전해서 쓰는 거죠? 이거 뭐 어떻게 쓰는 거야? <laughs> 아이씨. 아하. 아, 이렇게 오픈을 하고 이걸 딱 해서, 와우. 오우야, 이거 개빡세게 붙는데 이거? 오케이. 자, 이렇게 해서, 아, 핸드폰을 가로로 돌려서 붙이라고? 아, 이렇게밖에 안 붙여지는데? 잠깐만, 이거 <laughs> 아이씨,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? 설명서 있습니다. 아, 이거 제가 이따가 영상 보면서 한번 연습을 해봐야겠네. 이건 제가 왜 했냐면 전 진짜 센트럴 파크 조깅을 진짜 될 수 있으면 체력이 허락하는 한 매일 할 거예요. 얼마 전에 유튜브 보니까 센트럴 파크에 약쟁이들 많던데 조심. 아, 센트럴 파크에? 야, 그거 관리 안 하나? 제 동생이 신혼여행 갔는데 그냥 길 가면 대마 냄새가 엄청 심하다고요? 그러니까 그 얘기는 나도 들었어. 그냥 길 가에 대마 냄새가 엄청 많이 난대. 근데 대마 냄새가 뭐야? 여러분들 대마 냄새 맡아봤어요? 그러니까 솔직히 한국 사람으로서 살면서 대마 냄새 맡을 일이 별로 없잖아. 그래서 이렇게 지나가 딱 맡으면 그냥 그게 대마 냄새인 줄 알게 된대. 약간 되게 역한 냄새가 난대. 그러니까 맞아. 맡아보면 바로 안돼. 아, 이게 대마 냄새구나. 근데 만약에 진짜 딱 길 가다가 딱 맡았는데 어우씨, 익숙한 냄새인데? 이건 좀 이상하지. <laughs> 딱 맡았는데 어? 이건 나 옛날에 중국에 있을 때 자주 맡던 냄새인데? 이러면 <laughs> 어, 뭐야?
너무 익숙한데? 막 이러면서. 근데 진짜 연기로도 취해요? 딴 사람이 이렇게 뿜은 연기 그거 냄새를 맡아도 취합니까 그거? 직접 흡입만 아니면 괜찮다고요? 역겨운 냄새 난다고? 뭔 냄새 나는 거야 도대체? 솔직히 담배 냄새가 싫긴 하지만 역겨운 냄새는 아니잖아, 담배 냄새가. 근데 대마는 역겨운 냄새가 난다고? 아, 그건 무슨 냄새지? 그리고 여러분들, 나 진짜 궁금한 게, 근데 여러분들 제가 만약 미국 가면 살이 찔까요? 아니면 현상 유지를 할 수 있을까요? 아니면 빠질까요? 어떻게 될까? 100% 찐다고요? 아, 근데 솔직히 뉴욕에 밥값들이 비싸잖아. 아, 진짜 밥값 안 터지면 나 밥 안 먹을 거야. <laughs> 아, 지금 벌써 수지가 안 맞아. 진짜 공복 상태로 오토파지가 안다 진짜. 내 세포 먹으면서 살 거야. 칼로리가 높아서 무조건 찐다고요? 그래? 홍콩 싱가포르에서 다이어트 되냐고? 아니잖아. 아, 홍콩 싱가포르는 팁이 없었잖아요. <laughs> 아, 홍콩 싱가포르는 팁이 없었잖아. 아, 팁의 차이가 어마어마해. 솔직히 뭐 팁을 옛날부터 줬던 그 문화권에 있는 사람들은 그래 팁 주는 거 자연스럽겠지만, 생각해봐. 내가 어느 레스토랑을 갔어. 8만 원 정도를 먹었는데 총 한 10만 원을 내야 돼. 2만 원이 팁으로 나가는 상황이야. 이게 마음의 평화가 <laughs> 아이씨, 굉장히 찝찝할 것 같은데, 아니 난 분명히 8만 원어치를 먹었고 쟤가 나한테 해준 건 그냥 접시를 내 앞에 갖다 줬을 뿐인데 쟨 여기서 20% 팁을 가져간다고? 심지어 요즘에 25%, 28%까지도 있대. 되게 짜증날 것 같아. 나는 만약에 진짜 그 정도로 팁을 받아간다 그러면 난 차라리 그거 안 먹고 말아. 그거 안 먹고 그냥 길거리 음식 먹겠어 차라리. 그리고 그런 서비스 비용은 그 음식점의 점장이 월급으로 줘야지 왜 고객이 그걸 줘야 되냐 이거야. 난 솔직히 그렇게 생각하면서 마음이 편할 것 같진 않아. 물론 뭐 아 그래 여기는 문화니까 존중하면서 그래 팁 이렇게 줘야지. 하지만 마음은 그렇게 편할 것 같진 않아. 이렇게 이런 마인드 가지면 굶을 것 같다고요? 아, 그럼 살 빠지는 거지. 야, 나 지금 여러분들 제가 지금 82kg거든요. 정확히 82kg. 요즘 또 이게 오늘도 운동하고 왔고 웨이트를 계속 하기 때문에 살이 빠지고 있진 않아요. 요즘 유산소를 좀 많이 줄였고 지금 82kg인데 과연 내가 미국 가서 앞자리가 9로 변해올까 7로 변해올까? <laughs> 9에 한 표라고? 아, 근데 전 생각했을 때 7은 안 될 수 있어도 9까지는 절대 내가 용납을 하지 않을 것 같아. 9는 안 될 것 같아. 아, 그나저나 아무튼 뭐 미국, 아 근데 미국도 보니까 가끔씩 어떤 레스토랑들은 우리 레스토랑은 팁을 일제히 받지 않습니다, 이런 레스토랑도 있어. 그런 레스토랑이 있더라고. 그래가지고 내가 그런 레스토랑을 몇 개 <laughs> 체크를 해놨어. 근데 심지어 맛집이야. 중국 요리 식당 이거 진짜 맛집인 것 같거든? 나 이거 보여줄게.
중국 요리 식당 여기 시안 요리 파는 전문점이 있더라고. 제가 또 중국 요리 하면 제가 또 전문가 아니겠습니까? 보니까 이렇게 시안 요리, 서안 요리인데 여기 보시면 야, 요리 훌륭합니다. 딱 봐도 맛있어 보여. 야, 이거는. 그런데 여기는 팁을 일제히 받지 않는데. 나 여기 단골 될 듯. <laughs> 그리고 야, 가격 봐봐. 뭐 이거 요리 한 개에 뭐 한 14불, 15불. 비싸봤자 15불이고 싼 거는 뭐 8불, 9불, 10불. 야, 여기서 메뉴 3개 먹어도, 야, 메뉴 3개 먹었을 때 40불 나오면 야, 그래도 5만 원이네. 어우, 야. 야, 그냥 물가 자체가 비싸다. 야, 메뉴 그냥 3개만 시켜도 5만 원이네. 아무튼 이런 팁을 안 받는 레스토랑이 꽤 있어. 그리고 여기 평점 엄청 높아요. 구글 평점 장난 아니야. 이 맛집이야. 이런 데는 가야지. 근데 진짜 여기는 그냥 식사 한 끼당 그냥 50불은 다 생각을 해야 되겠다. 나처럼 좀 이렇게 좀 양이 좀 많고 좀 많이 먹고 하면 그냥 한 끼에 50불. 하루에 두 끼만 먹어도 100불이잖아. 30일이면 3000불이야. 3000불이면 얼마야? 3000불이면 400이 넘어. 아, 씨. 그렇게 작게 먹으려고? 아, 그러니까 난 그냥 예를 든 거지. 만약에 여기다가 내가 음료까지 한잔하고 밤에 술까지 한잔 하잖아. 그럼 하루에 200불이야. <laughs> 하루에 200불이면 33일이면 6600불이야. 야, 6600불에 지금 환율로 그냥 13만 곱해보자. 얼마야? Oh my god. 거의 뭐 800만 원 돈인데? 한 끼에 200불이라고요? 아, 그렇게 먹으면 안 되지. 아, 뭐 파산할 일 있어? 예를 들어서 200불짜리 식사를 한 끼 먹었다. 한 3일 굶어야 돼, 그건. 200불짜리 한 개 딱 먹었다? 아, 그건 72시간 단식 들어가야 돼. <laughs> 아, 그건 단식각이야. 아, 그리고 맞다. 아, 갑자기 뭐 뉴욕 인맥 이러시는데 여러분들 제 이제 뉴욕 확정되고 뉴욕 간다는 영상이 올라갔잖아요. 뉴욕에서 연락이 많이 왔습니다. 아, 진짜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DM이 엄청 많이 왔어요.
오마이가 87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.
아, 누구한테 DM이 왔냐면 미국에 사시는 또 이제 제 팬분들한테서 DM이 왔는데, 아, 근데 뉴욕에 사시는 분도 있고 심지어 다른 지역 뭐 보스턴이라든지 LA라든지 뭐 다른 지역에 사시는 이런 한국의 뭐 교민분들이라 해야 되나? DM이 많이 왔어요. 그래가지고 뭐 물론 제가 다 답장을 하진 못합니다. 너무 많이 와가지고 좀 이상한 것도 왔어. 뭐 어떤 애가 미국에는 세탁기 딸린 무슨 뭐 숙소가 없습니다. 한국에서 미니 세탁기 한 개 사가지고 오시죠. 그런 애들은 제가 답장 안 합니다. 예. 뭐 개그 친 거야? 아니면 진지한 거야? 개그 친 거면 재미도 없고 뭐 진지한 거면 미친 거야 뭐야?
아무튼 그런 종류의 메시지는 제가 답장을 안 하고 그냥 바로 삭제해버렸습니다. 하지만 정말 진심을 담아, 아, 나는 미국에서 몇 년 살았고 어디에 있고 어떤 일을 하고 그 다음에 혹시 모르는 거 있으면 물어봐라 뭐 이런 분들도 꽤 많았어요. 그런 분들한테는 제가 좀 간단하게 답장을 했는데, 아무튼 뭐 또 뵐 수 있으면 뉴욕 가서 볼 수 있으면 보고, 못 보면 또 어쩔 수 없고 인연이 된다면 또. 예. 아, 그리고 여러분들 9월 달에 뉴욕에 패션 위크 있더라. Oh my god. 아, 패션 위크 하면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, 또 패션 하면 또 어떻게 패션 위크 하면 꼭 가봅시다. 그리고 9월 달에 뉴욕에 보니까 9월 달도 그렇고 10월 달도 그렇고 뉴욕에 뭐 이런저런 행사들이 많더라고. 우리 그런 행사들은 챙겨가지고 다 구경하러 다니자.